존경하는 팔백만 해외 동포 및 국내 애청자 여러분, 지금부터 팔월 십일 손상대TV 오후 방송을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불러주는 단체들을 잘 기억하시면서 방송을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마 들어보시면 지난 대선 때와 촛불 집회가 열렸던 그때 상황이 연상이 될 것입니다. 박근혜 정권 퇴진 촛불 집회에 참여한 국민 천만 명, 이제 이자들이 이제 집계한 발표입니다. 이천십칠 년 사월 이십오일 전국 자동차 매매 사업조합연합회 문재인 후보 지지선언, 이천십칠 년 사월 이십구일 중소기업 벤처기업인 소상공인 등 삼천 명이 문재인 후보 지지선언, 이천십칠 년 오월 사일 전국 소상공인 일만 명이 문재인 후보 지지선언, 이천십칠 년 오월 사일 한국외식업중앙회 문재인 후보 지지선언, 이천십칠 년 오월 오일 금융과 건설 분야 전문가들 문재인 후보 지지선언. 당시는 뭐 많은 분들이 어, 기자회견을 통해서 지지선언을 했는데 제가 그 중에 몇, 몇 개 단체들만 뽑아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의 이렇게 망조가 된 대한민국 경제 사정에 비춰볼 때 공동 책임을 져야 될 상황이 있지 않느냐. 자동차 매매가 안 된다. 중소기업이 안 된다. 소상공인 못 먹고 살겠다. 외식업 이거 문 다 닫는다. 이것도 건설 분야 뭐 일이 없다. 뭐 이런 식으로 투쟁을 할 대상이 아닌 공동 책임을 져야 될 대상이기 때문에 제가 이런 단체들을 불러드렸습니다. 이분들 모두 어디 갔습니까? 나라 경제가 이 모양이 됐는데 모두 어디 숨었냐고요? 공동 책임을 져야죠. 그래야 그것이 촛불 민심이 아닙니까? 나라 경제가 생존권을 위협하면서 문재인 후보를 지지했던 단체들이 지금 하나같이 등을 돌리고 있습니다. 이거는 단순한 지지율 하락만이 아니고 먹고 사는 문제다 보니까 오히려 태극기 세력보다는 이들이 문재인 정부의 강력투쟁을 예고하고 나선 것입니다.
문재인 후보를 지지한다고 웃으면서 발표했던 것이 일 년 삼, 사 개월 전입니다. 불과 일 년 조금 넘었어요. 그 웃음이 울분을 삼키지 못한 채 머리에 띠를 메고 주먹을 쥔 채 아스팔트로 이들이 몰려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참으로 기이한 <laughs> 현상입니다. 보통 지지자들이라고 하면 공동 책임 차원에서 자숙하거나 아니면 잘못된 그 문제에 대해서는 반성의 시간을 보내는데, 이들은 반대로 거리로 몰려나와서 투쟁을 불사하고 있으니 이거 웃어야 할지 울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이거 촛불 민심이다. 이거 촛불 민심이 아닌 것 같은데요. 촛불 민심에 금이 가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이들이 문재인 후보한테 속았든지 아니면 지금 문재인 대통령에게 실망했든지 둘 중에 하나일 텐데, 하여간 이들은 국민저항권까지 천명했으니 화는 많이 난 모양입니다. 그죠? 화는 사실은 태극기 든 태극기 애국 세력들이 화가 더 많이 나 있는데 이 자들이 화를 낼 자격은 있는지 모르겠지만 하여간 화가 많이 났습니다. 먼저 최저임금 인상을 놓고 소상공인의 협회가 소상공인의 생존권을 지키기 위해 헌법에 입각한 국민저항권을 정당하게 행사하겠다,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그러나 문재인 정부는 이들의 의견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네가 한번 국민저항권 해보라 이거예요. 고용노동부가 지난 삼 일 관보를 통해서 내년도 최저임금을 팔천삼백오십 원으로 정하고 업종 구분 없이 전 사업장에 동일하게 적용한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내년 최저임금이 시간당 팔천삼백오십 원이면 월 환산액은 백칠십사만 오천백오십 원을 공식 확정한 것입니다. 그러자 중소, 중견기업계 그리고 또 소상공인들이 이 같은 결정에 강력 반발하게 시작했습니다. 특히 소상공인들은 앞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서울 광화문에 모여서 기자회견을 갖고 오는 구일부터 광화문 광장에서 천막농성을 시작했고, 이십구일, 구일부터는 천막농성, 이십구일은 소상공인 총궐기대회를 전개한다고 이미 천명했습니다. 지금 그 일부 그 기자회견 가졌던 분들은 소상공인 연합회를 이끌고 있는 일부 간부들이고, 이제 거기에다 천막 치고 농성을 시작한다는데, 거기에 세월호 천막 있어. 그 같이 붙어가지고 또 하면 그 물 뜬다고. 이번에 거기 천막 쳤다가 그 서울시청에서 같이 뜯어내면 그 세월호 천막도 같이 뜯자고 거기서 한방 붙더라고. 세월호 천막 이거 말이죠. 지금 저기 어딥니까? 팽목항, 거기 분향소 이런 데서도 다 철거했어요. 이제 마지막 남은 세월호 천막이 서울 심장부인 수도 한복판 광화문에 버젓이 있다는 거. 이거 이제 우리 국민들이 뜯어내야 될 시점이 아닌가 싶습니다. 세월호 천막, 나도 수없이 거기를 가봤지만 그 안에서 무슨 짓거리를 하고 있습니까? 사망한 어린아이들의 영혼을 달랜 게 아니라 그걸 이용해서 자기들의 속만 챙기는 이런 꼬라지들 더 이상 보이지 마십시오. 그리고 빨리 철거해. 꼴 보기 싫어. 하, 거기 말이야. 그 외국 사람들 관광객들 수없이 다니는데 그 뭐 주렁주렁 달아놓고 귀신 나올 것 같아. 귀신. 알기로는 소상공인 그 중에는 태극기 세력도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날 이십구일이죠. 소상공인들하고 계속 집회를 이어가고 있는 태극기 세력이 한데 뭉치면 사상 최고의 대규모 집회가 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앞서 태극기 세력들은 팔월 십오일 광화문 일대를 중심으로 통합 집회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대정부 투쟁은 한층 수위가 높아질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특히 최저임금 인상 때문에 아르바이트를 구하지 못하는 대학생들은 물론이고 현 정부 정책에 실망한 젊은 세대들도 대거 몰려 나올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 사람이 광장으로 몰려 나오다 보면 어떤 경우가 생기느냐 하면 그 집회 자체를 망가뜨리고 집행부를 잡아들이기 위해서 좌파들의 분탕질 또는 덫을 놓을 수가 있습니다. 이 점 꼭 조심하시고 집회를 주관하신 분들은 적어도 수백 명의 순찰대원들을 만들어서 곳곳에 이런 스파이나 아니면 분탕질하는 좌파들이 어떤 짓거리를 하는지를 꼭 카메라로 물증을 남기시고 현장에서 만약에 체포하시면 바로 경찰에 넘기시고 그것도 우리가 잡아왔노라 이런 결과를 꼭 말씀하셔야 됩니다. 우리는 이미 이천십칠 년 삼월 십이일 헌재 앞 탄핵 집회에서 우리는 이런 경험을 한 바 있습니다. 따라서 다시는 이런 아픔을 재발하지 않기 위해서라도 태극기 집회를 이끄시고 있는 집행부들은 이 점을 꼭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현재 외식 자영업자들의 절규는 비명에 가까운 상황입니다. 한국외식업중앙회가 전국 외식업체 이백오십팔 개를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를 보면 칠십칠 점 오 퍼센트가 최저임금 인상과 관련해서 경영 상태가 악화됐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팔십 퍼센트는 앞으로도 나빠질 것으로 대답합니다. 서용희 한국외식산업 수석연구원 말이 극심한 경영난을 견디지 못하고 많은 외식업체가 폐업이나 전업을 고려하는 등 상황은 심각하다고 우려했습니다. 한국외식업중앙회도 이천십칠 년 오월 사일 문재인 후보를 지지선언했던 단체입니다. 이 상태로 간다면 이 단체도 머리띠 싸매고 거리로 나서야 할 형편 아니겠습니까? 지금 현재 나타나고 있는 전국의 소상공인 불복종 투쟁, 자영업자들의 줄있는 폐업, 아르바이트를 못 구하는 대학생들의 아우성, 이걸 이 정부는 단순한 문제로 보십니까? 전방위적 대정부 투쟁으로 나타나고 있는 이런 현상, 이걸 간과한다면 문재인 정권도 큰 위험에 빠질 수 있습니다.
문재인 정부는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지금 이들의 목소리는 내년 최저임금 십 점 구 퍼센트 인상이 결국은 생존권을 침해하는 문제로 인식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게 단순한 임금 문제가 아니라 민생 문제이고 경제 이슈로 받아들이고 있다는 겁니다. 그나마 최저임금 인상에 따른 후폭풍 관리 측면을 고려해 정부가 위촉한 공익위원들 이것, 이들조차도 이 사람들이 뒤집힌 운동장이라는 이런 표현까지 써가면서 이것들도 문제가 있다, 이런 심각한 상태로 보고 있는 것입니다. 뭐 여기까지면 다행인데 여러분 앞으로 뭐 사러 아파트 앞에 뭐 집 앞에 나가면 편의점까지도 아마 난리 날 것 같습니다. 원래 일월부터 지난달까지 칠월달까지죠. 폐점한 점포 수가 약 천오십 개, 지난해 상반기 육백구십팔 개 일 점 오 배가 늘어난 거예요. 계속 폐점하는 점포 수가 늘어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씨유, 지에스 이십오, 세븐일레븐, 이마트 이십사, 미니스톱, 이게 국내 오 대 편의점 브랜드인데 지난해 폐점 점포 수도 천오백육십오 개, 올 일월부터 지난달까지 벌써 천오십 개 비싸게 나타나고 있어요. 이 같은 추이가 만약에 계속된다면 올 연말까지 폐점하는 편의점 점포는 이천 개를 넘어설 거로 업계는 전망하고 있습니다. 조금 있으면 이들까지 머리 띠매고 못 먹고 살겠다 <laughs> 거리로 몰려나올 가능성 아주 농후합니다. 편의점은 또 그렇다고 편의점은 뭐 문 닫아보면 안 사먹으면 되는데, 더 심각한 문제는 인천과 서울을 오가는 육 개 업체 광역버스 운행이 중단될 위기에 놓였다고 합니다. 자칫하면 인천 사람도 서울 못 오게 생겼어요. 광역버스의 그 업체들이 최저임금 인상 때문에 경영난 심각하다. 이 경영난이 심각한데 이 상태로 가면 회사 망하게 생겼으니까 이십일 일부터 인천과 서울 오가는 버스 중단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현재 인천 지역에서 운행 중인 광역버스는 에, 그 회사가 십일 개 업체, 이십팔 개 노선, 버스로는 삼백사십사 대. 이게 전체 육십칠 점 팔 퍼센트로 하니까 만약에 이게 운행을 중단한다 이러면 일반 시민들 고충 상승 안 됩니까?
광역버스 타고 인천에서 서울로 출퇴근하는 시민들이 하루 평균 삼만 육천 명 정도인데 지금 현재 최저임금 인상이라는 이 정책의 여파가 여기까지 미칠지 여러분 알았습니까? 여기까지 미치면 다행인데 앞으로 상상도 못하던 곳에서 이런 후폭풍이 계속 벌어질 겁니다. 그러니까 문재인 후보를 지지했던 사람들, 촛불 들고 광화문에서 목소리를 높였던 사람들, 이 고통 짊어지십시오. 이런 거요. 그냥 두면 나라 시끄럽습니다. 지금 보십시오. 문재인 후보를 지지했던 촛불 세력들이 결국 문재인 정부를 타도하는 그런 꼴로 가고 있지 않습니까? 이게 문재인 정부의 소득주도 성장에 대한 믿음이 그리고 국민들의 신뢰가 깨졌다는 증거 아닙니까? 제가 보기에는 이 더 큰 문제는 최저임금 인상, 이게 소득주도 성장을 대표하는 정책인데 이 정부가 꼬리 내릴 것 같습니까? 제가 보기에는 안 내릴 것 같아요. 김상조 이 사람 고집 세거든. 꼬리 안 내린다고 안 봐봐요. 꼬리 내리는 방법 내쫓는 수밖에 없지 뭐. 문재인 대통령이 그래도 뭘 안다 그러면 골치 아파 내겠다. 이제 좀 나가라. 이러면 다행이지만 아니면 뭐 안 나간다고. 일부에서는 그 문재인 대통령이 지난 구일인, 구일인가요? 어제 그 나온 얘기인데 인도 그 삼성전자 공장 예전에 그 준공식에 갔잖아, 그죠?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 그때 만나가지고 뭐 회동을 가졌는데 <coughs> 이걸 보고 또 일부에서는 문재인 정부의 기업 정책 목표가 우클릭하는 거 아니냐 이런 해석이 나오게 됐는데 이건 좀 더 지켜봐야 합니다. 이 사람들 한치 앞을 몰라요. 물론 이제 <clears throat> 이재용 부회장이 현재 재판을 받고 있는 입장이니까 그 상황만 두고 본다 그러면 언뜻 보기에 이런 모양새들은 이 정부가 재벌개혁에서 소득 성장 뭐 이런 쪽으로 전환을 예고하는 게 아니냐 뭐 이런 분석도 가능합니다, 사실은. 근데 이게 아닐 거로 보고 있어요.
이 나라 누가 끌고 가는지 잘 보시면 절대 재벌개혁에서 우클릭한 거 아닙니다. <coughs> 그동안에는 정부 여당이나 뭐 대통령이나 청와대 관료들이나 이 사람들이 이런 경제 문제 계속 나와서 못 살겠다 뭐 어쩌고 저쩌고 막 이러면 간단한 방법 하나로 자기들 책임을 돌렸습니다. 이게 뭐냐면 그거는 다 이명박 박근혜 정부 때 산업 전반의 구조 개선이 잘못됐고 그걸 소홀히 했던 게 지금 나타나고 있다. 이 대표적인 사람이 홍영표 그 민주당 원내대표 아닙니까? 뭐 드러난 부진한 지표들은 전부 다 전 정권 탓으로 돌렸어요. 하지만 이제는 그것도 안 통합니다. <laughs> 왜냐 이러면 당장 먹고 사는 게 목구멍이 포도청이라고. 내가 만약에 현 정부에 무슨 뭐 한자리 하고 있어도 이거 한자리 노릇 아니냐고. 이제는요, 국민들이 못 모르고 그 이 정부가 주도하는 소득 주도 성장 따라가다가 갑자기 떡 서서 보니까 텅 비어 있고 벌어먹고 살겠다고 만들어 놓은 가게 문은 닫았고 그것 좀 해보려고 빚 좀 얻었는데 은행에서 계속 빚 톡쭉 들어오고 이래저래 돈은 몽땅 다 털리고 그럼 어떡하겠어? 죽든지 아니면 머리 띠매고 죽자 살자 투쟁에 나서든지 생존권 투쟁을 해야 될 이런 입장이 안 되냐고요. 이걸 누가 만들었냐고. 이게 왜 전 정권이냐고. 이명박은 모르지만 박근혜 대통령 그래도 경제 당신들보단 잘 살려놨어. 그걸 거꾸로 와가지고 당신들이 망쳐놓고 그거를 전 정부 핑계대면 그 나쁜 사람들이지. 소득 주도 성장 정책 이제 그만 덮으세요. 많은 경제 전문가들이 실패했다는 게 수치로 증명됐는데도 아직도 고집부리면 어떡하냐고. 김상조 씨, 한 발 뒤로 물러서요. 그거. 그럴 시간이 있으면 이제라도 투자 활성화 시키고 성장 잠재력 회복에 주력하는 게 훗날 당신들 인생에 대해서도 그 길로 가야 돼요. 내 말 듣는 것이 좋을 겁니다. 이게 이게 엄포 아니에요. 가야 될 길을 안 가니까 해초를 들고 돌아가라는 거야. 고집불통식으로 소득주도 뭐 성장인가 이런 거 밀어붙이다가 도리어 태극기가 아니고 촛불에 박살나는 수가 있다고. 이게 어머나 현실이라고 좀 직시를 하시라고.
잘 파악해봐요. 촛불 들었던 그 상당수가 젊은 사람들인데 그 젊은 사람들의 생각이 어떻습니까? 단순한 흑백 논리주의자들이 많다는 사실이에요. 자신은 그때는 비록 모르고 문재인 후보를 지지했더라도 실제 생활에서 주머니가 비거나 배고프면 돈 바로 돌린다고 얘들은. 이제 얘들이 길거리로 거꾸로 몰려 나와가지고 촛불 들고 다시 지저대면 촛불 들고 성공했다고 춤출 때는 언제고 촛불 때문에 망쳐두고 징징 짤 때도 있을 거라고 한번 두고 보라고. 제가 보기에는 뭐 이제 태극기 세력들 좀 쉬어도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런 상태로 계속 간다 그러면 촛불 들고 문재인 후보를 지지했던 단체들이 모조리 거리로 나와서 못 살겠다고 투쟁할 건데 그냥 먼 말치에서 지켜보면 되잖아요. 볼만하지 않겠습니까? 어찌 됐거나 나라 경제가 엉망진창이 되다 보니까 별일이 다 생기네, 그죠? 결국 이 정부를 지지했던 사람들이 반대로 투쟁에 나서고 있고 투쟁도 보통 투쟁이고 국민 저항권까지 발동했어요. 이걸 우리가 보고 뭐 전화위복이라 해야 합니까? 아니면 적반하장이라 해야 합니까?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이거는 손 안 대고 코풀기, 일타쌍피, 도랑치고 까져잡고 마당 쓸고 돈 줍고, 제 생각입니다. 무슨 뜻인지 각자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지금까지 손상대티비를 시청해 주신 애청자 여러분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남은 오후 시간 행복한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